자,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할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던 게임 하나가 드디어 스위치판 첫 할인에 올라와서 기분 좋게 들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고 재미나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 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 천수의 사쿠나 히메입니다. 다양한 농기구를 사용하며 요괴 녀석들을 때려잡아주는 아주 시원하고 재밌는 액션 RPG인데요. 일단 주인공인 사쿠나가 너무 귀여워서 게임하면서도 즐거운 기분으로 라스키를 탈 수 있었고, 또한 그와 반대로 신명나게 적들 두들겨 패는 전투의 손맛이 너무 훌륭해서 매우 재밌게 컨트롤하며 싸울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 특이한 점 바로 농사죠. 똥 푸고 물 넣어주고 이것저것 하면서 잘 키워낸 쌀로 저녁 먹을 때의 보람은 아주 훌륭합니다. 은근히 스위치로 즐기기도 굉장히 훌륭한 게임이라서 할인 때라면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천수의 사쿠나 히메는 7월 19일까지 홍콩 e숍에서 40% 할인 가격 17,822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We plant rice. Sakuna grows strong.
다음 게임 블라스퍼머스입니다. 패링치는 손맛이 아주 훌륭했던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인데요. 굉장히 우울하고 암울하고 쓸쓸한 배경 그래픽, 그리고 상당히 무겁고 이해하기 힘든 종교적인 느낌의 이야기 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징그럽고 무섭게 생긴 적들과 보스들, 뭔가 이렇게만 말하면 추천드리기가 힘든 느낌이죠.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이 은근히 잘 어우러져서 분위기에 압도당하는 느낌이었고, 또한 적들 쓸어제끼는 그 손맛, 그 손맛에 중독되면 정말 재밌게 엔딩까지 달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살짝쿵 잔인한 면도 있으니까 이런 거 싫어하시면 패스. 아, 더군다나 다음 달에 블라스퍼머스 2 출시가 예정이니까 그 전까지 빠르게 엔딩을 찍어 두자고요. 블라스퍼머스는 7월 18일까지 75% 할인 가격 6,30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e숍 지원 언어에 한국어가 없는데 추후 패치라서 한글 지원됩니다. 다음 게임 브레이블리 디폴트 2입니다. 전형적인 왕도형 턴제 RPG로 4개의 크리스탈을 찾기 위한 주인공들의 모험을 그리고 있는데요.
I'll die before I let you get close again.
뭐 솔직히 처음 딱 저도 게임에 들어갔을 때 느꼈던 당혹감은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Who's doing this to us? This one's about revenge. Pure and simple.
아쉬웠던 그래픽, 그리고 적응이 힘들었던 전투 등 꽤 적응이 힘들긴 했던 기억이 나네요.
She's a fairy.
그래서 지금도 봉인 중.
Lord of Dragons, watch over us all.
암튼 그럼에도 정통의 JRPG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면 할수록 게임이 점점 더 진국이라서 초반만 잘 넘기고
Do you really believe that the Lord of Dragons speaks to you?
You doubt the truth of his words, child?
진행할수록 더욱 진국이라는 평가들도 많이 받는 타이틀입니다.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it must hurt him to be unable to protect his beloved people?
그래서 저도 시간 나면 이 게임 다시 한번 시작해봐야겠네요. 브레이블리 디폴트2는 7월 19일까지 일본 e숍에서 50% 할인 가격 34,334원에
We must stand together.
A vessel by whose power I shall yield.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입니다. 이 게임은 플스판 할인을 진짜 고대하고 기다리던 분 계셨는데 스위치판이 할인에 올라왔네요. 그럼 플스판도 뜨려나?
암튼 기기괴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도트 그래픽에서 펼쳐지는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2인 플레이도 지원을 해주며 또한 playable 캐릭터도 총 5명까지 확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스토리 모드, 프리 모드, 온라인 랭킹 모드 등 다양한 모드로 필요하시다면 엔딩 이후에 조금 더 즐길 거리들도 있긴 있네요. 근데 신품 패키지판 가격이 할인 가격보다 살짝 더 저렴하니까 조금 더 편하신 걸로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는 7월 19일까지 한국 e숍에서 20% 할인되어 29,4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Without words. The Wild West, a wanderer with a bounty on his head fights for his life.
다음 게임 라이브 라이브입니다. 이 게임도 원작의 리메이크 타이틀이라서 원작에 대한 향수가 강하게 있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Imperial China, a kung fu master searches for a worthy successor.
HD2D로 재정비해서 깔끔하게 돌아온 그래픽 속에서 옴니버스식의 7가지의 스토리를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Twilight of Edo, Japan, a shinobi undertakes an important secret mission.
근데 이 게임이 사실 슈퍼 패미컴 시절 갓게임이긴 했지만 지금 처음 시작하신다고 하면 살짝 쿵 스토리도 난해하고 전투 방식도 조금 더 어려워서 적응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Present day, a martial artist strives to become the strongest there ever was. The near future, a youth with psychic powers takes a stand against evil. The distant future, a newly built robot is swept up in a tragedy in space.
라이브 라이브는 7월 19일까지 한국 e숍에서 30% 할인되어 41,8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What other stories are on the horizon?
이거 새 제품 패키지판이 더 저렴하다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다음 게임 드레지입니다. 저도 이 게임 이번에 바로 구매해보려고 하는데요. 스위치로 할지 스팀덱으로 할지 이게 현재의 고민입니다. 하하. 암튼 낚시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 우리가 흔히 알던 평화로운 낚시 게임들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를 풍겨줍니다. 돌연변이의 무시무시한 다양한 물고기들을 낚아올리는 스릴감, 크툴루 세계관 속에서 펼쳐지는 어딘가 어두운 스토리라인, 더욱더 무시무시한 물고기를 낚아올리기 위한 장비들의 업그레이드 등 지루하지 않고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데요. 일반적으로 낚시 게임하면 스토리가 그닥 쿵 중요하진 않지만 이 게임은 스토리라인도 꽤 짱짱해서 더욱더 몰입하기가 좋습니다. 드레지는 7월 19일까지 일본 e숍에서 20% 할인되어 18,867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엔더 릴리즈 퀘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교회에서 깨어난 릴리라는 한 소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진짜 너무 재밌는 게임이라서 무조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메트로베니아 게임이라서 꽤 난이도가 높은 편이고 왔던 길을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새로운 길을 찾아나가는 게 살짝 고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재밌습니다. 지루하지가 않더군요. 할로우 나이트, 오리, 블라스퍼머스에 비빌 수 있을 만큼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분위기 그리고 서정적인 OST, 타격감 다 마음에 들었던 게임이네요. 엔더 릴리즈 퀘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는 7월 13일까지 일본 e숍에서 50% 할인되어 12,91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 레전드 오브 마나입니다. 99년 발매되었던 성검전설 시리즈의 네 번째 타이틀인 레전드 오브 마나의 리마스터링 판인데요. 그래픽 해상도, 배경, UI 등이 개선되어져 조금 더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해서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냥 살짝 더 깨끗해진 도트 느낌인 거지 옥토패스 트래블러 수준까지 끌어올린 느낌은 아니라서 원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적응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정통 JRPG로는 꽤 명작으로 손꼽히는 타이틀이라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라이브 라이브처럼 고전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혹은 원작의 추억이 있으시다면 바로 get it. 레전드 오브 마나는 7월 19일까지 일본 e숍에서 50% 할인되어 16,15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나유타의 궤적 아드 아스트라입니다. 궤적 시리즈 하면 영전의 궤적 시리즈가 생각이 나실 텐데 사실 뭐 그쪽이랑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외전의 성격을 지닌 게임이라서 별 부담 없이 그냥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은데요. 역시나 빨꼼 게임인지라 그래픽이 엄청나게 개쩐다 수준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스와 비슷한 방식으로 펼쳐지는 시원한 전투, 그리고 나름 꽤 훌륭한 스토리텔링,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나 신나는 BGM까지 액션 RPG 좋아하시다면 재밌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 할인 때라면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나유타의 궤적 아드 아스트라는 7월 19일까지 한국 e숍에서 30% 할인가격 21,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옥토패스 트래블러 2입니다.
Explore a wide world set in a bustling era.
저는 이거 할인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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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전에 정가 주고 플스판으로 구매해서 즐기고 있는데 이번에 할인이 뜨는군요.
Each traveler's path action differs between day and night.
뭐 정가 주고 해도 전혀 후회 없던 게임이라서 괜찮습니다.
Our Lord knows what awaits.
강추 드려요. 옥토패스 트래블러 1편의 후속작인데요.
What will happen when their paths intertwine?
스토리의 연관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2편으로 입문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HD 2D로 깔끔하게 구성된 그래픽과 옴니버스식으로 준비된 8명의 주인공, 각자만의 대서사, 그리고 각 캐릭터들의 스킬을 활용하며 적들의 약점을 공략하는 전투, 진짜 후회 없는 게임이라서 강추 드릴게요.
And what adventures await them in this new world? The eight travelers each have their own story to tell.
플스로 샀지만 세이브 연동만 된다면 스위치도 사고 싶네요.
Where will their journeys lead them?
옥토패스 트래블러 2도 7월 19일까지 한국 e숍에서 25% 할인되어 52,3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And you? Octopath Traveler.
다음 게임 오브라딘호의 귀환입니다. 1인칭 추리 미스터리 어드벤처 게임으로 뭔가 스케치로 그려놓은 배경 그래픽에서 펼쳐지는 게임인데요. 1802년 동방으로 항해를 떠난 뒤 행방불명되었던 오브라딘호가 5년이 지난 뒤 돛이 소생되고 선원이 모두 실종된 채로 횡하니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상선에 탑승할 방법을 찾아서 이 배의 손해사정을 평가해 나가시게 되는데요. 확실히 게임의 주제가 약간 어려운 편이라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럼에도 한번 빠지면 미친듯이 몰입되는 게임이기도 해서 이런 추리 게임을 좋아하시다면 스위치로 누워서 그냥 끼릿. 오브라 딘호의 귀환은 7월 14일까지 일본 e숍에서 40% 할인되어 12,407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할인 게임, 스위치로 즐기기 정말 최고의 게임 중 하나죠. 바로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입니다. 전략 RPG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해보셔도 좋은 최고의 갓게임으로 출시 초기에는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지금은 뭐 스팀으로도 나오긴 했지만 요런 장르는 역시 누워서 즐겨야 더욱 편안하고 게임하다 잠들어서 스위치도 몇 번 얼굴에 떨어뜨리고 하는 거죠. 아무튼 한 턴 한 턴 매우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전투 시스템, 그리고 엄청난 대서사시로 이루어진 최고의 스토리라인, HD 2D로 그려낸 깔끔한 그래픽까지 어우러진 꿀 갓게임입니다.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해보시길 바라요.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는 7월 19일까지 한국 e숍에서 50% 할인되어 34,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 소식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신이 나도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할인 라인업에는 괜찮은 RPG 타이틀 또한 진짜 제가 재밌게 했던 메트로베니아 타이틀도 같이 섞여 있어서 원하시는 건 바로 Let's get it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신나는 닌텐도 스위치 소식으로 돌아올 테니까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뼈.